이거봐 있잖아 무서울야 이거 못났아 뭐가 못요야 <laughs> 그래? 근데 무이빨있잖아 겁이 나시니까 매우 네, 응. <laughs> 아, 그럼 그거읽책면되이 있어 아 그럼 그거읽으면되겠다 여기 읽으면되겠다이 읽겠다. 이 읽겠다. 이겠다 이거를 이거를 읽이이거다이거다 이거를 읽이오를읽이거다 자, 출발합니다. 오로지 인테리어 기차는 넓은 들판을 지나고 헉, 아니, 넓은 들판을 지나고 높은 산을 넘어서 아름다운 숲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무엇을 할까요? 마, 루피와 패티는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허뽀비와아이디는 얼음으로 집을 짓고 있어요. 페리가 내가 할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네. 그러고서는 심화하고 있었어. 사진 찍는대. 그냥. 응. 응. 사진 찍는 거야. 안녕 이쪽으로 오세요. 응. 끝났어. 응. 아니야. 괜찮아. 아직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손 내려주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목이 망하는 거 허리케인 좀볼까요 허리케인 좀볼까요 이젠 보는 거잖아요. 약 빨라진대.

보러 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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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소리> 아, 너무 아파. 아, <laughs> 아, 다와 응. <laughs> 어른님. 보여줘, 보여줘. <laughs> 한번 보여줘, 이거 뭐예요? <laughs> 손에 있잖아. 이거 꽉 물어야 돼, 입술 오물리고꽉침다 삼켜야 되고요. 네. 그렇는왜나는 이빨이 안 흔들리잖아. 이빨 이빨이 흔들흔들하면은 뺄 거야. 어. 어. 끝났어, 너 집에 가래, 선생님이. 금방 쏙 뺐어. 그지